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해외여행 많이 간 여자는 마이너스라는 말에 발작하는 불주마들 이야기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다니시는 분이 글을 올렸는데, 여자들 해외여행 많이 가는 거 마이너스인 줄 모를까? 소개팅에서 해외여행 1년에 몇 번씩 꼬박 가고 어디 어디 갔다는 얘기를 자랑스럽게 하는 이유를 모르겠네 라는 글입니다. 그런데 이 글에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은 글 3개를 보면 삼성의료원 불주마, 해외여행 못 가본 찐따야? 이게 가장 많았고요. 두 번째로 좋아요 많이 받은 게 이건 또 뭐냐? 해외여행 못 가봤나? 힘내라. 또 다른 불주마, 본인 거리기 위한 말이었을지도. 요렇게 이제 3개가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았어요. 메시지를 반박을 못하니까 메신저를 공격하는 불주마죠. 이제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 그리고 세사분이 좋은 글을 적어줬는데, 크크크크 많이 간다는 기준이 다를 수는 있는데 대체로 맞는 말인데 난리들 났네. 댓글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조회수도 많았고. 집안이나 벌이가 평범한데 해외여행 많이 다니는 애들 보면 대체로 허영심 플러스 인스타는 기본에 명품 도배로 리볼빙에 먹힌 애들이 많다. 상당히 지극히 정상적인 말이에요. 그런데 이 글의 좋아요가 49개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제 댓글이 오히려 120개로 더 많아요. 서울교통공사 불주마. 그건 이 주의가 이상한 거지. <laughs> 이런 거예요. 능력되는 사람이라면 문제가 아니지만 능력이 안 되면서 많이 가는 게 문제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의 30대 여자가 결혼할 때 뭐 혼수 같은 경우 3천만 원, 5천만 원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직장 생활을 거의 10년 가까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거는 뭐 해외여행도 많이 가고 오마카세, 호캉스, 맛집 투어, 평상시에도 대중교통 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택시 타고 다니고 가까운 거리인데 그러다 보니까 죄다 돈을 많이 못 모은 거죠. 그리고 삼성전자분도 좋은 글을 적어주셨는데 해외여행 자주 가는데 돈 못 모으고 징징대면 거른다. 제 댓글 네이버. 그치. 삼전형처럼 돈 벌면 반기마다 가도 누가 뭐라 해. 200, 300 버는데 반기마다 가면 문제지. 그 다음에 에코프로. 이게 맞다. 절에 놓고 먹으면서 어느 정도 모았으면 인정하는데 저렇게 댕기고 쥐뿔도 없으면서 취집하는 게 문제다. 이런 글입니다. 지금 이게 사실 정말 문제인 게 뭐냐면 지금 최근에 나온 기사입니다. 빚은 정부가 갚아주세요. 오마카세 해외여행 즐기는 2030이라는 제목인데 참 제가 아쉬운 게 뭐냐면 이런 통계 자료가 나올 때 남자와 여자를 구분해서 자료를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2030 묶어서 나옵니다. 그리고 이 기사의 주요 내용을 보면 청년층의 빚탕감 신청이 급증하고 있답니다. 20대 채무조정 신청이 63.2%가 증가했고 인스타에는 가시소비 인증샷이 많이 올라오고 있으며 돈이 없어도 해외여행, 골프를 즐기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여자들이 돈을 많이 쓴다는 걸 알 수 있는 게 이 도표입니다. 이거는 이제 중앙일보 기사인데 BC카드 자료를 바탕으로 한 거고 2019년을 100으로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2022년도까지의 그래프인데요. 각 연령대별로 나오는데 가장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게 20에서 24살입니다. 2019년도 100이었는데 2020년도 132.2, 2021년도 202.9, 2022년도 282.2예요. 그러면 2.8배나 무려 증가한 거예요. 그리고 20대 중반부터 후반, 25에서 29 같은 경우는 증가하긴 했습니다만은 이제 100에서 136.6이에요. 1.36배 정도 증가한 거죠. 그리고 30대 이상 같은 경우는 여기 다 이제 초록색으로 그려져 있는데 증가하긴 했습니다만은 크게 증가하지 않았어요. 실제 여기 데이터를 보더라도 보면 상대적으로 30에서 34세 같은 경우는 114.3, 35에서 39 같은 경우는 106.1이에요. 그리고 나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증가폭은 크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냐고 하면 가장 증가폭이 높은 게 20에서 24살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20대 초반이면 남자들 같은 경우 대부분 군대 다녀오고 대학을 다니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 취업을 못했어요. 물론 취업한 경우인 경우는 대학을 안 다니고 고등학교 졸업한 케이스죠. 하지만 여자들은 다릅니다. 왜? 군대를 안 가기 때문에 취업한 여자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 20에서 24살이 이렇게 2.8배나 폭증을 했다는 거는 누가 돈을 많이 쓴 거예요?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가소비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폭발적인 증가가 발생한 거예요. 상대적으로 25에서 29살 같은 경우는 덜 증가한 거는 여기는 이제 남자들도 취업시장에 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증가폭이 둔화된 거죠. 그만큼 20대 여자들이 가소비를 많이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자들만 모여있는 여시의 글들을 좀 볼게요. 이 글 같은 경우는 회사를 퇴사하고 마통과 그동안에 모은 돈으로 유럽과 아시아 해외여행을 가서 빈털터리가 된 30방 여시입니다. 그러면 30이 넘은 여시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후회가 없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여시, 공무원 임용 전에 해외여행 길게 가야 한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해외여행 중이고 나 돈 없어. 마통 뚫어서 온 거고 다음 주부터 공무원 임용 교육 시작이야. 임용 전에 꼭 해외여행 길게 가야 된다고 해서 지금 7박 런던에 있는데 120만 원을 더 주고 3일 연장하면 어때라는 그런 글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 공시 합격 목걸이 그 카테고리인데 혹시 마통 뚫어서 해외여행 간 공지들 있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런데 이 글에 댓글들을 보면 갔다 와. 직장 다니면서 절대 길게 못 가. 지금 가야 된다. 나도 지금 가는 거 추천. 길게 갔다 와. 무조건 가. 물론 반대하는 글들도 있었습니다만은 추천하는 글들, 가야 된다는 글들이 더 많았어요. 저는 이거는 몰랐는데 공무원 합격하고 이제 마통 뚫고 해외여행을 가는 여자들이 많구나. 남자들은 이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즉 여자들은 이런 문화가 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LG에너지솔루션 분이 불라글에 여자들이 발작한 것이 아닌가. 즉 취업을 하기 전에, 취업을 하고 나면 이제 뭐 장기간 해외여행을 못 가니까 요때 마통을 뚫어서, 특히 이제 공무원 같은 경우는 합격하면 마통 뚫으시는 걸로 제가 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공무원이 됐는데 대출받아서 해외여행 어떻게 생각하냐라는 설문에는 뚫고 가라 66%, 갖기 힘들다 하지 마라 33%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자유 게시판에 올라왔던 글인데, 남초에서 만약에 이런 설문조사를 했으면 압도적으로 해외여행 가지 말라는 응답이 많이 나왔을 거예요. 그리고 애시당초 남초에서는 이런 설문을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왜? 남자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남자들이 거의 없잖아요. 그리고 또 이글 같은 경우는 뭐냐면 연봉이 3천인데 이미 100만 원을 썼대요. 그런데 또 100만 원을 해외여행에 사용하고 싶다고 고민하는 여시의 글입니다. 이 글의 댓글을 보면 적은 돈은 아니지만 뭐 어때? 가고 싶으면 가는 거지. 또 다른 댓글, 난 가. 경험을 중요하게 생각해서 나도 써. 그거라도 안 하면 못 버틴다. 도파민이 중독된 거죠. 또 다른 여시, 난 갈 수 있는 게 좋다고 생각해. 여시만 이럴까요? 여시가 아닌 여자들도 제가 볼 때 소비 패턴에 있어가지고는 큰 차이가 안 난다고 생각해요. 그러다 보니까 30대 여자들이 결혼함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보통 사회생활을 한 지가 뭐 8년에서 10년 정도 되잖아요. 그런데 대부분 보면 3천에서 5천이에요. 심지어 마통인 경우도 많고, 그만큼 소비 습관이 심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 느끼는 건 뭐냐면 국제결혼이 반드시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한여혼, 국내 결혼 같은 경우는 매우 높은 확률로 오답일 가능성이 높다는 게 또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